그 잘 된대.
이제 좀 기다려 보시면 정치가 한 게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저희들한테. 이게 거의 상위 군경하고 거의 비슷하게 앞으로 갈 거예요. 그 내용이. 저희들이 이제 가장 시급한 게 그 공법단체 되는 게 가장 시급합니다.
글쎄, 아니, 저번에 얘기했지만, 공무원 만났는데, 그 서기관, 만나서 그래서 만났는데, 제일 애로사항이 뭐냐, 그래서 우리는 딴 거 없다.
그것만 되면은 뭐 다른 것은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예.
공법단체.
그렇죠. 더 모아줘야 됩니다.
그래서 공법단체만 되면 모든 게 다,
공짜는 없습니다. 이게 공법단체.
그, 울타리 풀듯이 다른 문제들은 다 풀린다. 알고 있더라고요.
예, 예.
공무원들도 알고 있더라고요. 우리가 필요하다는 걸 알고 있고, 내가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나라 보훈부가 우리 보훈보상 대상자를 상대 아니면 존립의 문제가 될 수도 있다. 앞으로는 지금은 몰라도, 왜냐면 국가 6.25 참전용사가 10년 안에 거의 다 돌아가시, 아마 100% 돌아가신다고 해서 과언이 아닐 거예요. 6.25 참전은 20년 정도 되고, 우리는 다들 젊잖아요. 나만 그렇지. 그러니까,
아, 젊으셔요. 왜 그러세요?
아니,
예, 왜 그러세요?
젊게 살려고 그러니까.
젊으셔요. 걱정 안 하셔도.
근데, 우리 상대로 하지 않으면 아마 힘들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자기들도 알고 있더라고요.
예, 알고 있습니다.
알고 있고 해서 이제, 그런데 이제 이재명 정부에서 무슨 오더를 받았는지 뭘 받았는지 하는 느낌을 받은 게 뭔가를 뭘 받아서 서기관이 만나자래 우리가 암만 만나자로도 안 만나줘요. 근데 본인이 와갖고 뭐 애로사항이 뭐냐고 뭐 그냥 대화 형식으로 얘기를 했지만 느낌은 뭔가를 알아보려고 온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번에 대통령 초청 사업단 그.